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에게 새 힘을 주시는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얼굴을 구하여 새 힘을 주시는 은총의 잔치에 초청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잔치에 참여할 수 있도록 지난 한 주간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주님께 나올 마음을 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오늘 드리는 이 예배가 형식이나 습관이나 억지로 드리는 예배가 아니라 우리의 모든 마음을 다하여 주님께 드리는 진정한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교회, 교학교를 축복하시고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지난 여름 부서별로 수련회와 여름 성경학교를 통하여 우리 교회 학생들이 말씀으로 거듭난 줄 믿습니다. 말씀으로 변화받게 하옵소서. 더욱 부흥 성장하는 교회학교가 되게 하옵소서. 또 이 귀한 자녀들을 섬기고 양육할 직분을 맡은 우리 교회학교 교사들을 축복하시어서 그들이 먼저 성령으로 충만하여서 우리 학생들을, 어린 학생들을 잘 말씀으로 양육할 수 있도록 주님 특별한 은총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에 속한 모든 가정에 하나님의 은총을 부어주옵소서. 가정마다 하나님의 통치를 인정하는 하나님 나라가 되게 하옵소서. 가정이 작은 교회가 되게 하셔서 말씀과 기도와 찬양이 충만한 기도, 교회, 가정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말씀을 전하실 윤동규 목사님을 영육간에 축복하시옵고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찬양으로 영광 돌리는 호산나 찬양대의 찬양을 받아주시옵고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